자, 이번에는요, 오픈툰즈의 X-Sheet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X-Sheet가 뭐냐면요, 뭐 타임 차트라고 얘기를 해요. 자, 우리가 만든 애니메이션에 다양한 시간이 있죠. 빠르거나 느리거나, 때로는 어, 어느 한 부분은 반복을 해야 되고, 또 어느 한 부분은 또 시간을 더 늘려야 되고, 이러한 모든 것을 이 X-Sheet에서 작업을 합니다. 자, 그래서 하나하나씩 저를 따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요, 어, 여기 지금 toggle 박스 위에 있는, 어, 여기 맨 왼쪽에 있는, 예, 벡터 이미지를 먼저 불러오는데, 자, from 일부터 여기는 한 열 장 정도만 불러올게요. 일단 샘플로 일단 연습할 거니까 열 장. 자, 그러면 일 번부터 이렇게 쭉 들어오죠. 열, 열 장까지. 자, 열 장까지 들어오고 나서, 자, 보니까 여기 지금 보면은 이, 여기 있는 그림이 여기 지금 레벨 스트립에 똑같이 표시가 됩니다. 나중에 레벨 스트립에서 종이도 추가하고 해서 다시 수정할 수가 있어요. 이것은 나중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자, 그러면 저 따라합니다. 자, 일 번에다 클릭하고, 자, 여기 보면 geometric에서 원, 자, 원을 조그맣게 하나 그려보세요. 이렇게. 자, 원 그리고, 자, 그 다음에 십 번, 예, 십 번 프레임에다가 그리는데 위치가 안 보이면 이때 사용하는 게 어니언스킨, 예, 사전적 의미가 양파 껍질이에요. 양파 껍질. 자, 그러면 여기 보세요. 자, 어니언 스킨에서 힘주지 말고요. 올려놓고 올려보세요. 그러면 노란 점이 표시될 거예요. 자, 노란 점 쭉 해서 딱 클릭하면은, 자, 첫 번째 그림이 보이죠? 약하게. 자, 그럼 그걸 기준으로 해서, 자, 또 하나 이제 그려보세요. 여기다가 십 번에다가, 자, 이렇게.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요즘 원이 이렇게 움직인다고 가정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나머지 사이에 뭐예요? 자, 이, 삼, 사, 오, 육, 요 사이에 이제 그림이 있죠? 자, 일 번이 원화, 십 번이 원화, 일 번, 십 번이 원화예요. 나머지는 어, 동화예요. 사이에 그림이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개념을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나중에 여러분 이제 직접 그림을 그리실 때도 일 번, 오 번 뭐 이렇게 그림 그리시면 돼요. 그리고 사이에다가 중간 동화를 어, 차례대로 그리면 될 거예요. 어, 나중에 이제 오픈툰즈 가지고요. 어, 이제 애니메이션 기초 이론도 이제 할 거니까 그때 가서 뭐 자세하게 어, 설명 한번 드릴게요.
자, 우선 그래서 이렇게 준비가 되셨으면은, 자, 전 시간에 잠깐 보여드린 거 있는데 자동동화. 자, 일 번 클릭하고요. 레벨 스트립. 예, 여기서 클릭하셔야 돼요. 자, 선택한 다음에 쭉 내리, 내려서, 자, Shift 눌러가지고 십 번을 누르세요. 그러면 전체 선택이 되면서 여기 in-between이라고 중간에 딱 표시가 돼요. 그죠? 자, 그럼 요거를 클릭 딱 하세요. 자, 클릭하시면, 자, 여기 보면은, 자, interpolation은 linear, ease in, ease out, 그 다음에 ease in out, 이렇게 네 가지가 있어요. 기능이. 자, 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자, 일 번과 십 번의 간격을 일정하게 할 건지, 그 다음에 어, 스타트 할 때 간격을 좁게 할 건지, 그 다음에 스톱 할 때 간격을 좁게 할 건지, 아니면 양쪽의 간격을 좁게 할 건지, 그거에 대한 설명이에요. 알겠죠? 한번 ease in out을 한번 해볼게요. 해놓고 in between 딱 눌렀어요. 자, 그러니까 사이에 그림이 들어갔죠? 자, 이거 확인하려면, 어, 셀 넘버 있죠? 셀 넘버 해도 되고요. 여기서 이렇게, 어, 직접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쭉 올려도 돼요. 자, 여기서 할게요. 그냥 타임 차트의 왼쪽을 누르시고, 자, 이번에 보세요. 자, 아까 첫 번째하고 끝에 그림 해놨는데 이제 그림 보이게 하려면 여기서요, 잡고 힘, 힘 빼고 이렇게 쭉 그냥 드래그 하세요. Ease in. 그래서 천천히 출발해서 간격이 넓어지는 거죠. 어떨 때 사용할 것 같아요? 그죠? <clears throat> 멀리서 공이 날라올 때, 아, 이럴 때, 어, 사용하면 굉장히 요긴하게 쓰겠죠? 요거 한번 요 관련해서 요거 한번 플레이 한번 해볼까요? 자, 어떤 식이냐면 이런 식이에요. 자, 계속 플레이해요. 예, 늘려서 한번 이렇게 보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보고, 음, 어니언스킨에서, 자, 만약에 일 번하고, 어, 자, 보세요. 자, 만약에 이제, 자, 지우고요, 일단. 음. 자, 십 번하고 오 번하고 이제 그림을 이렇게 해가지고 그리고 있는 중이에요. 근데 일 번에 있는 그림을 좀 보고 싶은 거예요. 계속적으로, 어, 작업하는 동안. 자, 그럼 어떻게 하냐면, 자, 보세요. 자, 이렇게 누르지 마시고요. 이렇게, 어, 시트 따라 가다 보면 노란색 나오죠? 그러면, 자, 스톱하는 곳에서 왼쪽으로 살짝 움직여 보세요. 그러면 한 단계를 더 가. 이렇게. 그죠? 보세요. 느낌 오죠? 자, 그러면은 그거를 클릭하세요. 그러면은 요거 꺼도 보세요. 꺼도 일 번에 있는 그림은 계속 불 들어오는 거예요. 보세요. 요거 왔다 갔다 해도 일 번 그림은 계속 보이, 보이는 거예요. 일 번 그림은. 여러분들이 작화를 하다 보면 많이 사용되는 거니까 요건 기억해 두세요. 자, 그럼 우리가요, 작화를 한, 어, 또는, 어, 포토샵이나 이런 데 다른 곳에서 이미지를 갖고 오잖아요. 그죠? 시간을 줘야 돼요. 그럼 이 시간이라는 것은 뭐예요? 그러니까 대사의 길이, 또 장면의 길이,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총 길이에요. 한 장면 한 장면을 만들어 가지고 나중에 편집해서 합치잖아요. 장면에 대한 길이에요. 그럼 예를 들어 가지고 이제 대사만 좀만 있어도 뭐 기본적으로 십 초, 뭐 오 초 이렇게 돼요. 오 초, 십 초.
자, 그러면 이제 그것을 한 번에 넣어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그 넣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어요. 용도에 따라서 또는 상황에 따라서 넣어야 되는데, 자, 넣는 방법. 자, 먼저 이제 범위 내에서 넣는 방법이에요. 범위 내에서. 그러면은 선택한 클립에 보면 손잡이가 생겨요. 어, 손잡이 자꾸 늘리면 돼요. 그러면은 아까 그 영상 보셨죠? 보세요. 좀 섰다가 가는 거예요. 이렇게 섰다가. 어. 정지되어 있는 시간만큼 있다가 가는 거예요. 그죠? 뭐, 무슨 소리인지 알겠죠? 자, 그리고 그래서 선택을 해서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런 식이죠. 전체를 이렇게 드래그해서 오른쪽에서 드래그하면 안 돼요. 왜냐면은 간혹가다 이렇게 손잡이를 잡는 경우가, 어, 이런 경우가 있으니까 항상 드래그해서 선택을 할 때는 손잡이 왼쪽 부분 있죠? 요 부분, 이 부분에서 드래그를 하세요. 이렇게. 자, 상단에 있는 toggle 박스 요 네 가지예요. 네 개. 자, 일 에스는 뭐냐면 일 프레임이란 소리예요. 이를 해볼까요? 자, 이를 누르면 어때요? 똑같은 그림이 두 장씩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삼을 하면 어떻게 돼요? 당연히 삼. 이렇게 방법이 있고, 아까 설명한 것처럼. 그 다음에 이제 가장 많이들 사용하는 게 repeat, 반복하는 기능이에요. 자, 이거는 이제 보통 그 범위 내에 없을 때, 자, 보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만약에 이제 오 초짜리다 그러면은 백이십 프레임을 이거 끌고 가야 돼. 되게 힘들잖아요. 그죠? 자, 넣는 방법이 일 번에다가 놓고 repeat를 눌러요. 그러면 일 번부터 이걸 만약에 이제 백이십 해도 되는데요. 어, 이십사까지만 해볼게요. 자, 이십사에서 repeat 누르면 해당 번호만 가는 거예요. 어, 긴 시간을 줄 때 사용해요. 많이. 자, 전체를 드래그 한 다음에 자, repeat 한번 해볼게요. Repeat 누르면 자, 타이밍이 여기 일이라고 돼 있죠? 이거는 횟수예요. 횟수. 이십사 프레임으로 늘리고, 자, 요거는 이로 해볼게요. 이로. 자, repeat 눌러볼게요. 자, 그리고 어때요? 이십사로 해서 시간 동안 두 번이, 어, repeat 되는 거예요. 반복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해당하는 부분 있잖아요. 요거 일, 이, 삼 번만 반복하고 싶어요. 자, 그러면 일, 이, 삼 번만 해가지고, 자, repeat. 예, 요거 누르는 거예요. 요거 누르면, 자, 요것도 한 번만 할 거냐, 두 번만 할 거냐. 그럼 세 번만 해볼게요. 세 번 해놓고, 예, 요것도 뭐 십 프레임 정도만 해볼게요. 자, repeat. 어때요? 그죠? 십 프레임 했더니 십 프레임 해놓고 세 번에 맞춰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요 부분만 반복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시간 넣는 방법이 드래그해서, 자, 여기 지금 삼 프레임까지는 현재 나와 있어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 지금 오른쪽 마우스에 누르시면 사까지는 있어. 사까지는 이렇게 보세요. 하나, 둘, 셋, 사 프레임씩은 표시가 돼. 그러면은 어 이거 언제 이걸 또 오, 육, 또 어디서 어디 있나 찾지 마시고, 제가 그래서 이거를 단축키를 만들어 놨어요. 어디냐면, 자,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면 스텝이라고 있어요. 스텝. 자, 스텝에 보면 자, 여기 사 프레임이 있고요. Increase step, decrease step이라고 있어요. 자, 여기 보면은 콜론, 세미콜론 있죠? 자, 이걸로 늘리면 됩니다. 어, 단축키니까요. 자, 드래그하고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의 자판에 있는 콜론, 세미콜론을 해보세요. 이렇게 decrease, 그다음에 increase step. 예, 되게 편해요. 그래서 이제 이건 뭐 어떤 기능도 되냐면 선택한 이미지만 빨리 시간 줄 때 이렇게 줄일 때 늘리고 줄일 때, 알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드래그해서 이 부분을 이제 내로 돌리고, 돌리고 싶으면 리셋 이렇게 해서 다시 돌리고. 어려운 거 없어요, 그죠? 해보세요. 그래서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시간을 또 주는 게 뭐냐면 종류 되게 많아요. 피할 만한 것만 보여드릴게요. 어, reframe 해가지고 여기 이제 reframe with empty in between이라고 있어요. 자, 이건 뭐냐면은, 자, 요거 이제 나중에 이제 그 비행기 날아가는 애니메이션 실습할 때 쓸 거예요. 자, 일로 해놓고 오케이 누르면 뭐 사이사이에 이렇게 빈 공간이 들어가. 그러니까 이거 어떨 때 많이 사용하냐면 반짝반짝반짝 빛날 때, 그죠? 이렇게 번쩍번쩍번쩍 빛나는 거예요. 헬기 날아갈 때 어떤 프로펠러, 그 다음에 이제 투과광, 그러니까 빛이 번쩍번쩍 할 때 파박파박 하는 거, 이런 거 할 때, 그 다음에 총 쏠 때 따다다다닥 쏘죠. 그럴 때 많이 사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많이 사용하니까 기억해 두세요. 또 이제 시간 주는 게 또 뭐 있냐면은 요건 이제 증강되는 거예요. 이치라 그래가지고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이 프레임을 하면 이제 일, 이 이렇게 사라지고 일, 이, 삼, 어, 사, 오 빠지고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이건 별로 그렇게 많이 사용을 하는 것 같진 않아요. 이런 게 있다는 정도만 이렇게 하시고, edit 어, cell number, 여기 여기 가장 많이 사용하는 파트예요. 자, 뭐야 이거? 리버스, 예, 거꾸로 해볼까요? 짠 하면은 그죠? 일, 이, 삼, 사, 오 거꾸로 되죠. 그죠? 거꾸로 되고, 또 오른쪽 눌러서 edit 들어가서 스윙, 요거는 뭐냐면 일, 이, 삼, 사, 오, 육, 십, 구, 팔 역순으로 해서 스윙 됐고, 용도에 따라서 사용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repeat는 이제 바깥에 나와 있는 거고요. 어, toggle box에 roll up, roll down, 이건 뭐냐면 번호가 이제 체계가 좀 틀려져요. 짠 누르면 하나씩 밀리죠, 그죠?
이건 이제 어떨 때 많이 사용하냐면 반복하는 결, 경우에 이, 삼, 사, 오 해가지고 일로 다시 시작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자, 이것도 이제 그닥 그렇게 많이 사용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런 게 있다는 정도만 하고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어, 여기서 이제 음, 그건 roll up down은 그 내용이고, 자, 요것도 굉장히 많이 사용해요. 타임 스트레치, 이건 늘리는 거예요. 전체에 늘릴 거냐, 선택한 셀만 늘릴 거냐, 어, 선택한 프레임만 늘릴 거냐, 범위를 정해서 할 거냐, 이제 그건데, 만약에 이제 요거를 삼 초 그러면은 여기 들어가서 들어가서 타임 스트레치 눌러가지고 이거 칠십이 프레임 맞춰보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서치를 해보세요. 네, 늘렸다. 그러면 어때요? 균등한 시간을 가지고 어디까지 늘어나냐면 칠십이 프레임까지 늘어나는 거예요. 자, 이거는 이제 어느 일정 그 일정 그 프레임이 아니고 전체 그냥 균등하게 뿌려주고 싶을 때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사실 어느 한 부분은 요 repeat랑 비슷해요. 요 선택해서 해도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늘리고 싶을 때는 요 스트레치를 사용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자, 요것도 이제 많이 사용합니다. 뭐냐면은 어, auto input cell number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는 이제 한 번에 이제 여러 가지 종류의 타이밍을 넣을 때 이제 그때 사용을 해요. From frame 일 번부터 몇 번까지, 예, 그 내용이에요. 그럼 이제 두 번째는 요거와 이제 함께 frame increment 증강시킬 거냐, 어, 그런 내용이고, 어, 요거는 이제 아까 사이에 아까 조금 전에 보여드린 거 있었죠? 그 몇 초까지 늘리면서 사이에 그 공간을 줄 거냐, 이제 그런 거예요. 자, 그리고 자, 요거는 요것도 이제 삼 프레임으로 해놓고, 자, repeat는 이제 동시에 이제 되는 거예요. 그죠? 어, overwrite, overwrite, 그러니까 덮었을 거냐, 어, 아니면 끼워 넣을 거냐, 그거예요. 이렇게 하면 보세요. 끼워 넣는 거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거는 여러분이 자 해보셔야 돼. 해봐야지 빨리 그 감을 익혀. 그래서 auto input 이거 다시 눌러가지고, 자, 이번에는 요 이제 이 기본이 일이에요. 일로 해놓고, repeat는 이제 여기 toggle 박스에 있는 거 요거예요. 자, 요거고. 자, 이번에는 똑같이 한번 해볼까요? 어, 여기서 이제 삼 프레임을 해놓고, 삼 프레임 해놓고, 이번에는 이제 overwrite 그 위에 겹쳐지는 거예요. 자, 이런 경우 되게 많아요. 그죠? 어, 시간 늘릴 필요 없이 선택된 프레임만 어, 수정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뭐 별다른 건 이제 없어요. 이제 나머지는 좀 볼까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어, 가장 중요한 거고, 요거는 이제 아까 그 내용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자동으로 셀 넘버 넣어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레벨 바꿔주는 거.
바꿔주는 거. 그 다음에 키, 키 들어가는 거. 키는 요거예요. 요거. 네, 요거 지금 요거 나중에 이제 굉장히 많이 쓸 거예요. 네, 요건 다음 강의 쭉 있으니까요. 그래서 키를 A하고 포지션, 포지션 잡을 때 많이 사용해요. 어, 근데 나머지는 이제 뭐 카피, 붙여넣기, insert 뭐 이런 것들이에요. 기본적으로 여러분 아시는 내용들이니까 자, 지금부터 해보세요. 자, 해보시고 자, 오늘 강의는, 어, 여기까지 할게요. 두 개 나눠서 할 거예요. 너무 좀 길어가지고. 자, 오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자, 포기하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부터 굉장히 이제 재밌어질 거예요. 다음 시간에는 toggle box 상단에 있는 오른쪽에 있죠. 이렇게, 어, repeat 빼, 빼고 나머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할게요. 어, 이게 이제 collapse라는 건데, 셀이 이제 많아지면 그 포토샵에 그룹이라 보면 돼요. 폴더 하나 만들어 가지고 거기다 넣고 껐다 켰다 하잖아요. 그거랑 비슷해요. 근데 지금 약간 좀 개념이 틀리기 때문에, 어, 제가 좀 설명을 한번 드릴 거예요. 자, 아무튼 오늘 고생 많이 하셨고요. 자, 다음 시간에 뵐게요. 저는 무작정, 어, 저는 무작정 따라하기 무따 김감독이었습니다. 네, 수고하세요.